자, 개념형 이백사십칠 쪽, 어, 원 두 번째 파트인데, 오늘, 오늘 끝낼 것 같아. 음, 그냥 끝내고. 오늘부터, 오늘 배우는 게 이제 진짜 시험에 많이 나오는 어려운 부분들이 많은데, 근데 뭐 그렇게 딱히 어려운 건 아닌데 공식을 좀 외워야 될 게 있어. 설명할 게 좀 많은데. <clears throat> 일단 첫 번째 나온 거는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라는 건데, 어, 방법 일이 있고 방법 이가 있는데, 방법 일은 어, 실제 문제 풀 때는 거의 쓰지 않아. 그리고 나는 쓰는 거 원하지 않고 이건 그냥 이해만 하고 버려. 방법 이를 쓴다, 우리는. 그래서 자, 이거 뭐냐면 <clears throat> 일단 방, 설명을 하자면 원이 하나 있는데 직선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지금 상태는 안 만나지.
네.
이렇게 물론 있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돼갖고 한 점에서 만난다, 즉 접한다 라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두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지. 요 세 가지가 존재해. 그거를 첫 번째 방법은 뭐 하는 거냐면 얘하고 얘하고 어차피 x하고 y에 대한 식으로 돼 있으니까 연립을 하는 거야. 연립. 이거 y는으로 해갖고 그냥 여기 원방정식 y 제곱자리에 집어넣었고, 그러면 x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오겠지.
네.
그러면 예를 들면 제일 쉬운 거, 한 점에서 만난다, 접한다. 점, 교점이 하나 나올 거 아니야. 이 차 방정식이잖아.
네.
그러니까 중근 갖는 거 판별식 d는 영 쓰는 거야. 어, 어. 그리고 얘는 안 만나지.
네.
그럼 해가 없겠지, 실근이. 얘는 d가 뭐에 작다. 얘는 두 개잖아. 그럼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d가 뭐보다 크다로 푸는 건데, 이게 굉장히 복잡해요. 원 자체가 이 차식인데 거기다 이거 넣어갖고 또 그 제곱해갖고 이렇게 막 하고 그것도 한 가지 쓰고 막 하는 게 안 좋은 방법이라고 이거는. 그래서 이 방법을 쓰지 않고 지금 우리가 쓸 거는 이 공식, 이거 그 공식 연습도 많이 해야 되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배웠지?
네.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 절대값 붙인 거.
네.
그거 꼭 외우라고 한 거. 그걸 가지고 할 거야. 뭘 할 거냐면 그것도 얘를 기준으로 접할 때. 자, 접한다. 어? 그러면 이 원의 중심과 이 직선의 방정식, 어? 하고의 거리 구할 수 있겠지. 공식 써갖고. 그지? 이건 이제 D라고 하는데, 그지? D라고 하지. 근데 그게 뭐가 돼? 지금? 반지름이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이걸 외워야 돼. D는 R. 굉장히 많이 쓸 거예요. D는 R. 이게 뭐냐면 원과 직선이 접할 때의 조건이라는 거야.
음.
알았어? 그 가운데 거야. 두 번째, 방법 이의 두 번째 거. D는 R. 한 점에서 만난다. 접한다. 알았어?
네.
음. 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쓰고, 그리고 반지름 나온 거랑 해서 같다 하고 해서 푸는 거야. 알겠지? 음. 그러면 뭐 나머지 두 개는 뭐야? 만약 이 경우다. 이 경우면은 이게 D잖아. 그지? 그러면 D가 R보다 크지?
네.
응. D가 R보다 크다고 해서 풀면 되고, 만약에 요 경우면은 이게 D니까 D가 R보다 작아.
그렇게 하면 돼. 그러니까 이것만 외워서 이걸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돼.
네.
됐어?
네.
응. 그게 방법 이야. 자, 그 다음. 그래서 필수예제 일 번은 그걸로 푸는 거고, 그 다음에 필수예제 이 번은 저거 뭐, 직선하고 원하고 만났을 때 현의 길이 구하라는 건데, 공통현의 길이 구하는 거 해봤잖아.
네.
어, 그거랑 똑같아. 응, 똑같아. 어차피 원 있고, 직선이 원이랑 만난다? 그때 현의 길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라는 건데, 원의 중심에서 어차피 여기 직선까지 수선 내리면 이게 뭐가 돼? 수직 이등분이 돼갖고 반지름. 그리고 이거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그래서 그걸로 피타고라스에서 얘 구할 수 있지?
네.
그거 두 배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지. 공통현의 길이 구한 거랑 똑같아. 그 다음에 저거 그냥 피타고라스야. 필수 삼 번이 피타고라스니까 잘 그림 보면 돼.
네.
원이 있는데 외부의 한 점에서 여기다가 접선 그었다. 여기를 접점이라고 하거든?
네.
딱 한 점에서 만나는 여기를. 그러면 항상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 이게 하나 구십이거든, 무조건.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요거하고 요거 점 사이 거리 구하고 이거 반지름이고, 그래서 피타고라스에서 이거 구하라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그 다음에 원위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 아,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그림만 그리면 누구나 알 수 있어. 원위의 점과 어떤 바깥의 직선이 있는데 원위의 수많은 점들하고 이 직선하고의 거리의 제일 큰 거리와 제일 작은 거리를 찾으라는 건데, 이렇게 하는 거야. 원의 중심에서 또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해. 이거 엄청 많이 써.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
네.
이걸 구해서 반지름을 빼버리면 이게 나오잖아.
네.
이게 뭐야? 제일 짧을 때지. 응? 원위의 점들 중에서 이 직선하고 거리가 제일 짧은 거. 그지? 그럼 제일 긴 건 어딨어? 반대쪽에 있겠지. 여기 있겠지?
네.
그럼 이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해서 반지름 이번엔 더하면 되지.
아,
그지? 응. 아무것도 없어. 그 다음, 여기가 이제 마지막 원의 하이라이트. 뭐가 되게 많지? 응. 근데 거기다 더 써야 돼. 더 써야 돼. 책에는 안 나오는데 시험 문제에 나오고 밑에 문제에도 막 풀다 보면 나올 거니까.
네.
왜냐면 여기는 기본 공식만 알려주고, 그리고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사실상 조금씩 배웠던 평행이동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서 어, 그걸 좀 써야 돼. 자, 일단은 어, 공식 외워야 될 게 일단 두 개가 있어. 크게. 거기 써져 있는 거 그거 두 개. 그리고 세 번째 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만 가르칠 거고, 음, 그거를 알아야 되는데 세 번째 게 제일 중요해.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오기도 하고, 음, 제일 중요한데 물론 일 번, 이 번도 가끔씩 쓰이니까 음, 알고 있어야 돼. 음. 나중에 삼 학년 가서 모의고사 풀고 그럴 때 많이 까먹어가지고 다시 알려주고 그러는데 아무튼 외워놓으면 좋아. 첫 번째, 지금 이게 하려는 게 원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거든.
네.
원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접선이 있는데 한 점에서 만나겠지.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야. 음. 첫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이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줬단 말이야. 그랬을 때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근데 기울기가 주어지면 이쪽에 똑같은 게 하나 또 생기지. 이거랑 똑같은 평행, 평행이동 해버리면 여기에 똑같, 이렇게 되고 여기도 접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이때는 항상 두 개가 생기겠지.
음.
요거하고 요거하고. 기울기가 주어지면. 그래서 그거는 외우는 거야. 기본 원의 방정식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y는 mx 뿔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외우는 건데, 이 m이 뭐다?
길.
문제 주어지는 기울기를 넣으면 되고 r은 원의 반지름을 넣으면 된다. 그러니까 공식만 외우면 집어넣기만 하면 그냥 뿔마 갖고 두 개가 딱 나와버려.
아,
그리고 뒷부분, 이 y절편 부분이 루트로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자, 그런데 내가 써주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이거는 말 그대로 기본 원이잖아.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이지.
네.
근데 일반 원은 어떻게 생겼어? 중심이 저게 아니지. 이렇게 있잖아.
네.
이렇게 일반적인 원도 이 공식을 쓸 수 있냐? 안 되지. 이건 여기에 대해서 쓰는 거니까. 그지? 이거 안 돼. 근데 실제로 문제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네.
어, 이렇게 주어지면 이 공식을 어떻게 적용시키냐? 말 그대로 그냥 평행이동이라고 생각하면 돼. 응. 이게 이걸로 같다는 얘기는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고 보는 거잖아.
네.
평행이동 알지?
네.
응. 그러면 얘도 똑같이 평행이동 해버려. 공식을. 뭐 하면 돼? x자리에 x 마이너스 a 집어넣어. 뒤는 바뀔 게 없지. 그지?
아,
그리고 y자리에 y-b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아, 네.
알았어? 써놔. 니네 기억 잘 못해, 이거. 그리고 실제로 만약에 나오면 위에 거 써갖고 맨날 틀려갖고 와. 평행이동, 원이 평행이동 됐으면 반드시 얘도 해야지. 근데 내가 이걸 외울 때 이걸 같이 안 외우거든.
음,
기본 원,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에 대한 거다라고 안 외우고 그냥 기울기가 졌을 때 저 공식을 쓴다는 것만 외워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 공식을 써버리는데, 원이 이렇게 중심이 평행이동된 놈이면 직선의 방정식도 평행이동해서 써라. 알았어?
네.
음. 아, 이게 첫 번째 기울기가 졌을 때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아마 실제로 내용 그렇게 많지 않아.
한 두세 개만 더 설명하면 끝난다.
네.
자, 그 다음엔 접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이야. 즉, 이번에는 점의 좌표를 줘. 엑스 원, 와이 원. 숫자로 준다는 얘기지. 이, 일 뭐 이런 것처럼.
네.
어? 그랬을 때 이 접선의 방정식. 이건 딸랑 요거 하나 나오지. 딱 요점 지나는 거 말 그대로. 그지? 어. 자, 요거는 뭐냐? 자, 원래 이것도 똑같아. 기본 원. 이거 가지고 할 거거든? 이거를, 어? x제곱이라서 x 곱하기 x로 쓰고, y제곱이니까 y 곱하기 y로 일단 풀어 쓴 다음에, 어? 여기 xy 하나에다가 저 점을 집어넣으면 돼.
음.
여기 숫자 집어넣고 숫자 집어넣으라고 점 주어진 거. 그러면 어차피 숫자니까 x하고 y 일 차식으로 표현되지?
네.
그러니까 직선이지.
어.
응. 그래서 이게 접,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인데, 뭐 여기 쉽지 이거는.
네.
이것도 근데 똑같단 말이야. 무슨 얘기냐면 얘도 당연히 이거일 때는 이걸 못 쓰겠지. 그지?
네.
그럼 뭐 똑같으면 그냥 알아서 하면 되지 뭐. 얘 이렇게 했잖아.
네.
얘 똑같이 이렇게 해. 어떻게? 풀었어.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a, y 마이너스 b, y 마이너스 b는 알죠. 이렇게 풀어 쓴 다음에 똑같아.
네.
그냥 여기 x 하나에다가 점 집어넣어 엑스 원.
아.
그 다음 y 또 하나에다가 점 집어넣어. 나머지 다 숫자야 싹. 음, x하고 y만 빼놓고. 그러니까 다 계산돼갖고 일 차 방정식 나와. 그래서 요거 써놔. 요거. 들을 때는 아는 것 같지만 막상 실제로 문제 풀 때는 못 써먹어. 이거는 접, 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이다. 됐지?
네.
그 다음 넘겨봐. 피씨의 칠 번 가보자. 그 아까 그 마지막에 있던 중요하다는 놈을 문제를 통해서 설명할 거임. 이게 별표 왕창 쳐놔. 그거 시험 문제 진짜 많이 나오고, 그리고 니네가 지금 들을 때는 잘해요. 근데 돌아서면 까먹고 나중에 문제 풀어라 그러면 절대 손도 못 대. 나는 매년 겪는 일이니까. 어, 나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 진짜 별표 많이 쳐놔.
네.
나중에 또 물어보게 돼 있어. 이게 뭐냐면 원 밖에 한 점에서 원에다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래. 즉 원이 이렇게 있는데 원 밖에 한 점이 있어. 예를 들어서 이거 그대로 그냥 풀지 뭐. 이 삼.
점을 주고 여기서 여기다 그은 접선의 방정식 몇 개 나와? 당연히 두 개가 나오겠지.
두 개.
이렇게 폭발모자처럼, 그지?
네.
음. 항상 두 개가 나온다는 걸 명심해. 일단 무조건 두 개 나와야 돼. 하나 나오면 안 돼.
네.
음. 자, 아, 그림 잘못 그렸네. 아이씨, 그 나중에 생각하고. 자, 일단 그냥 그린 거야. <laughs> 자, 그러면 원 밖에 한 점에서, 그리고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아, 앞에 잠깐 넘겨봐. 필수지 육 번하고 국어가 안 되는 놈들은 가끔 헷갈리는 놈들이 있거든? 이건 뭐야? 원 위의 점이지.
네.
그래서 거기서 똑바로 그렇게 얘기를 했어. 원 이거 위의 점 삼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돼 있지.
네.
그러면 두 번째 배웠던 거 x 곱하기 엑스 원 플러스 y 곱하기 와이 원 그거 있지?
네.
응, 그걸 써서 구해야 되는 거고, 왜? 원 위의 점을 준 거니까.
네.
근데 필수 칠 번을 간만에 한번 보면은 점 이 콤마 삼에서 원 이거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죠. 그러면 잘못하면 앞에 거를 착각해갖고 푸는 놈들이 가끔씩 나와. 음. 근데 저렇게 어디서 그은 접선 방정식 구하면 이거는 원 밖의 점이라는 얘기고, 그걸 어떻게 확인하느냐? 이 콤마 삼을 원에 넣어보면 되지. 넣어봐. 성립해 안 해?
음.
안 하지. 그러니까 쟤는 원에 있는 점이 아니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원 밖의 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의심될 때는 확인해보고 문제를 풀기 시작해.
네.
알았어? 앞에 거는 헷갈리면 안 돼.
네.
근데 막 국어가 어려워가지고 저 그냥 딱 쭉 써놓고 그냥 쭉 읽어버리면 까딱했다가는 어? 그냥 그걸 생각해서 풀 수 있어. 알았어?
네.
자, 그래서 일단 어쨌든 바깥의 점에서 그었다. 그럼 얘는 방법이 세 가지나 있는데 어, 나는 이 번을 선호한다. 두 번째 거. 위에 거 아래 거 버려. 하나만 알면 되니까.
네.
자, 이 번이 뭐냐면 이것도 아까 그거야. D는 R. 그거 진짜 많이 써. D는 R 쓰는 건데 뭐 할 거냐면 접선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차피 또 여기서 원의 중심에서 그으면 이게 뭐가 돼? 무조건 그림이 개똑같지만 구십이야.
네.
알았어? 항상. 음, 접점까지는 항상 구십이야. 그래서 접하니까 이게 D는 R이 되는 상황이지 지금, 그지?
네.
그래서 얘를 내가 먼저 가정을 할 건데 이걸 니네가 못한다고. 뭐하냐? 이 콤마 삼을 지나지. 그걸 알고 있지. 이, 이게, 이게 이 콤마 삼을 지난다는 걸.
네. 네.
근데 우리가 기울기를 몰라요. 맨 저 앞에서 직선 배울 때 기울기가 m이고 엑스 원, 와이 원 이라는 한 점 지나는 직선 방정식 구하는 공식 배웠지.
네. 네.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한 거, 이거 외워야 된다는 거. 이거.
네.
배웠지?
네.
요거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기울기는 모르잖아.
네.
그거 우리가 구해야 될 거고, 점을 지나는 한 점을 안다는 거지. 이 콤마 삼, 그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선을 가정, 내가 가정하고 시작한다는 거지. 근데 요거를 못해. 이 문제를 오랜만에 보면은 이게 안 나와.
아,
절대 안 나와. 진짜 많이 풀어봐야지 딱 나와.
아,
해보면 알아. 진짜 안 된다고. 이게 지금 배울 때는 배웠으니까 알지.
네.
근데 몇 달만 지나봐. 이거 시험 볼 때문에 당연히 싹 다 까먹었지. 절대 기억 못해. 이거 안 나와. 첫도 안 나온다고. 알았어?
네.
먼저 기억해 일단. 자, 그래서 이걸 가정해놓고 이걸 쓰는 거지. 접선이라며. 음. 원의 중심이 지금 아, 착하게 영 영이지?
네.
어, 그럼 영 영하고 얘하고 거리, 이거, 이거 정리해야지. 그치? 엠엑스 뒤에 마이너스 이엠 그리고 이거 마이너스 y 넘어오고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정리해놓고, 그래갖고 요거하고 요걸 알아야 뭐야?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하고 x는 y는 다 영이잖아. 영, 영 집어넣으면 삼 마이너스 이엠은 r. r이 얼마야? 이. 요거를 푸는 거야. 알겠어?
네.
음. 그런데, 그런데, 이 문제가 되게 좋은 게, 시험 문제 실제로 이렇게 나왔을 때, 얘네가 많이 틀리는 문제를 얘네가 실어놨어. 아주 잘 해놨거든? 일반적으로 이렇게 넣었잖아. 그럼 일반적으로는 몇 개 나와야 돼, m이? 두 개 나와야 돼, 다른 게. 응?
네.
그게 정상이거든?
네.
근데, 이 문제는 특이하게도 이걸 풀면, 어떻게 풀어? 이거 넘겨. 그 다음에 양변 제곱해. 그러면, 이 창이 없어져. 제곱하면 어차피 절대가 없어져. 이, 삼, 육, 십이 엠.
네.
근데 이쪽도 제곱하니까 사 되고, 루트 없어졌으니까 m제곱 플러스 사가 되지. 그래서 이 창이 없어져. 그럼 m 하나가 안 나오잖아, 여기서.
네.
그럼 하나는 보이는데 하나는 안 보이지.
네.
그러면 없다고 생각하면 안 돼. 시험 볼 때 그래서 점수 깎아먹으려고 선생님들이 서술형에다 이걸 내버리면 요거만 딸랑 보여갖고 하나라고 쓰는 분들이 있어요.
아,
무조건 두 개잖아.
네.
그림 그려봐야 돼, 이 상황에서는.
어,
원칙적으로는 두 개가 보통 나와, 일반적으로는.
네.
근데 어? 풀었는데 하나밖에 안 나온다. 그러면 그림 속에 숨어 있는 거야. 뭐냐면 이건 그림을 좀 제대로 그려야 돼. 얘가 반지름 이짜리 원이잖아.
네.
근데 점이 어디야? 이, 삼 여기지?
네.
같은 x값이지? 그래서 이런 놈이 하나 나오고, 지금 우리가 구한 게 여기서 나온 게 이거야.
네.
그리고 이런 놈이 하나 나온다는 거지.
아,
요 놈은 기울기가 없어요. 왜? 방정식 오니까. x는 이잖아.
네.
그래서 m이 안 보이는 거야.
아,
그래서 요걸 x는 이를 찾아줘서 써줘야 돼. 무조건 두 개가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좋은 문제 실어놨다고.
네.
그래서 그냥 풀면 x는 이를 빼먹고 풀 수가 있다. 알았어?
네.
이거 방법만 알면 돼. 뭐가 중요하다고? 요놈.
기울기 m이라고 가정하고 이, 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내가 가정해서 이걸 가지고 D는 R을 쓴다. 접선이니까. 이렇게 해서 원을 다 배웠습니다. 원 다 끝났고 이제 마지막 한 단원을 배우면 수삼이 끝나요. 마지막 한 단원은 앞에 점과좌표 직선 원을 그래도 엔간히 했다면 굉장히 쉬운 파트가 될 수 있는 파트 단원인데 쉬어가는 단원이긴 하거든. 진짜 쉽거든. 초등학생한테 가르쳐도 될 만큼 되게 쉽고. 그리고 우리, 우리가 이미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거의 배워온 거야, 여태까지 다. 평행이동 다 배워왔잖아.
네.
어. 그래서 다 거의 배워온 거라서 정리하고 그냥 넘어가면 뒤에 배울 거 한두 개밖에 없는 정도의 단원인데, 물론 앞에 거 직선과 원을 좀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가정하에. 걔네들 어차피 평행이동 시킬 거거든.
아,
<laughs> 그래서 원이나 직선 이런 걸 좀 할 줄 알아야 돼.
네.
그래서 아무튼 음, 여기까지가 끝이고 원, 원 프린트 주긴 했냐?
네.
음, 일단 어쨌든 거기까지가 네가 다 숙제인데 음, 할 수 있는 걸 먼저 하세요.
네.